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영상 녹화 진행하는 시간은 4월 11일 목요일 오전 11시 42분입니다. 자, 긴 말 없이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칠리즈, 엑시 인피니티, 스택스, 리플, 비트코인 SV, 자, 헌트, 세타 토큰, 도지코인, IQ 등등 있죠. 전부 다 현재 실시간 수익률이고요. 이 중에 왁스나 솔라나는 약간의 손실권으로 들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추세 유지 중이고요. 항상 제가 잡는 종목들이 무조건적으로 바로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다만 확실한 방향성을 가지고 이제 추천드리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의 하나하나 정확한 대응법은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이번 주부터 하루에 5억 원씩 이렇게 출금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계속적으로 단기 종목을 대응하고 이제 수익을 차근차근 쌓았기 때문에 곧 다가올 반감기에 대비해서 이제 새로 시작하는 차원으로 시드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시작 금액을 다시 맞춰놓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예전처럼 여러 종목들 대응해 볼 거고요. 저와 함께 이제 천천히 안정적으로 계좌 불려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다양한 타점과 정보들 잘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100% 무료예요. 비용 요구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타점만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 종목 소개해 드릴게요. 업비트의 하이파이고요. 이 코인은 제가 지난달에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요 0.382 구간에서 반등 전에 잡고 빠르게 단기 수익 챙겨드린 코인입니다. 자, 일단 저 또한 매수를 좀 해놨어요. 아까 전에 포트폴리오 보셨겠지만 바로 요겁니다. 항상 제가 먼저 이제 선 매수를 하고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타점 드리고 있어요. 항상 요 메커니즘 토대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잘 참고하시고, 자, 지금 당장의 타점으로도 제가 한 번 더 수익 챙겨드릴 거니까 까먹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핵심만 짧게 설명드릴 거예요. 길지 않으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에서 0.5 구간과 0.382 구간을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 지난 데이터들로 미루어 봐서는 현재 이 0.5 구간 있죠. 지금 가격대가 이제 위치해 있는데 지금의 자리가 굉장히 강력한 지지로 작용을 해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4월 2일 캔들의 경우 0.5 구간 지지에 실패를 했지만 곧바로 요 자리에서 이제 반등을 해주고 다시 이제 지지에 안착해 주었죠. 그리고 0.382 구간은 이전에 이 타점 잡아드렸듯 돌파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큰 상승이 나오는 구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른 관점으로도 살펴볼게요. 제가 상승 parallel 채널을 하나 좀 그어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방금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정말 신기한 게 parallel 채널 하나 켰다고 해서 또 다른 단서가 보입니다. 왜냐면은 요때 채널이 형성되고 나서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고 있고요. 이 채널 하단선에서 전부 다 정확하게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습니다. 자, 더불어 미리 그어드린 이 1615원 녹색깔 가로줄 보이시죠? 이 단기 주요 매물대 또한 또 하나의 강력한 지지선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평선들의 경우에도 보시면은 정배열이 형성되어 있고요. 자, 과거 두 차례의 강한 조정에도 빠져나간 거래량 또한 거의 없습니다. 자, 가짜 하락으로 인해 언제든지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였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의 자리는 첫 번째 단기 주요 매물대의 지지를 받는 자리고, 두 번째 이 피보나치 되돌림 0.5 구간의 지지, 세 번째 이 상승 parallel 채널 하단선 지지, 이렇게 세 가지의 핵심 근거를 바탕으로 이전에 쌓여 들어온 요 매수 거래량까지 추가적인 소화가 이루어질 경우, 자, 우선 단기적으로 이 parallel 채널의 상단 추세선인 2,300원 부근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은요, 반감기 전에 항상 발생해왔던 조정이 거의 끝났고 새벽에 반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앞으로 더 폭발적인 상승을 하면서 하이파이 또한 거래량 수급이 붙게 되면은 2,300원 돌파를 한 이후 2,700원까지도 폭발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단기적으로 종목 추천을 드린다고 해서 잘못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당장 오늘 내일부터 이렇게 2,700원까지 단숨에 올라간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일단 지금부터 이렇게 분할적으로 접근하면서 좀 다소 넉넉한 스케일로 길게 보는 거니까 전혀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일단은 1차, 2차, 3차 이제 목표대로 차근차근 단계별로 밟아가면서 분할적으로 접근을 할 거예요. 자, 그런 과정에서의 정확한 타점은 제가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하면 급할수록 손익비도 굉장히 떨어지니까요. 이 점 인지하시고, 그리고 제가 보유하는 종목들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언제 어디서 갑자기 익절을 하거나 혹은 짧게 짧게 손절로 끊고 갈지 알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실시간 대응의 영역입니다. 더군다나 이 영상은 녹화하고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절대 영상만 보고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오늘 하이파이를 비롯해서 앞으로도 그렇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소액이라도 담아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더 디테일한 단서들과 최종적으로 매도하는 타점, 타이밍 등등 전부 다 편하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24시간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세요. 들어온다고 해서 자동으로 돈이 빠져나간다거나 제가 비용 요구하는 일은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와서 제가 드리는 타점들, 이런 종목들이 실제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지 먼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 하이파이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